오늘은 잠들 때 이솝 이야기를 들려줄 거예요. 청개구리가 우는까닭. 엄마 청개구리와 아들 청개구리가 단둘이 살고 있었어요. 아들 청개구리가 얼마나 말을 안 듣는지 엄마 청개구리는 늘 한숨을 쉬었어요. 한편 엄마 청개구리는 산에 가서 놀아라 했더니 아들 청개구리는 일부러 바닷가에 가서 놀았답니다. <clears throat> 엄마 청개구리는 걱정이 되어 아들을 볼 때마다 잔소리했어요. 그러다 아들 청개구리는 히히 웃으며 <clears throat> 이렇게 혼자 중얼거렸어요. 아무리 그래도 너는 내 맘대로 할 거야. 하루는 엄마 청개구리는 우는 곰을 시켰어요. 얘야, 울 때는 개구리 개구리 우는 거란다. 그러자 아들 청개구리는 거꾸로 울었어요. 굴게 굴게. 엄마 청개구리는 기가 막혔어요. 얘야, 엄마 말 좀 잘 들어라. 너무 속이 상해서 동이 날 거구나. 그래도 아들 청개구리는 돈짓도 안 하고 술만 피웠어요. 결국 엄마 청개구리는 병이 들었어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아들을 불러놓고 예언을 했답니다. 야, 내가 죽어도 냇가에 물을 다 옮기구나. 엄마 청개구리는 이렇게 말하며 아들이 반대로 설 때마다 버렸줄 알합니다. 어, 얼마 후 정말로 엄마 청개구리가 숨을 거두었어. 이제 아들 청개구리는 제 잘못을 띠지하고 슬프게 울었어요. 아들 청개구리는 마음속으로 결심했어요. 얘네까지 엄마의 속을 들어줬으니 마지막 부탁이라도 들어야지. 그러고는 엄마를 냇가에 잘 묻어줬어요. 근데 비가 오면 걱정이 되었어요. 냇물이 흘려지며 엄마 무덤이 떠내려갈 것 같아서. 그래서 아들 청개구리는 개굴 개굴 <coughs> 동마 울었답니다. 생각해보기 장례철이 되려 왜 개구리들이 우는지 알겠죠? 부모님이 돌아가신 다음 후에 봐야 때는 두셨습니다. 부모님이 살아계실 때
구독.
해드리는 것이 제 소심입니다. 이렇게 다들 잘 들었나요?
네.
다른 이솝 이야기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 <clears throat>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꾹꾹 부탁드리고 <clears throat> 안녕.
잘 자요.